네, 이제 각 조각별로 이렇게, 이건 저희가 항상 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칼라랑 안감 연결했고, 그 다음에 이제 뒷판의 조각도 다 해놨고, 그 다음에 앞판의 조각도 다 해놨고, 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겉감과 안감이 연결된 상태로 제가 연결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좀 헷갈리거든요. 그냥 겉감을 다 완성하시고 안감은 안감대로 완성을 하시고 나중에 이제 여기를 연결하는 걸로, 그게 더 편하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했고, 각 이제 다 연결하는 걸 할게요. 그래서 어깨선부터 먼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깨부터 먼저 연결을 하고, 이렇게 연결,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어깨 연결. 네, 지금 여기 소매를 먼저 달았고요. 그 다음에 어깨 연결한 다음에 소매 달았고, 다른 쪽 소매를 달고, 그 다음에 칼라를 달아줄게요. 칼라는 이렇게 달아야겠죠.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달아야 돼요. 그쵸? 네, 지금 소매 다 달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칼라를 달을게요. 그랬을 때 칼라는 여기 끝에 오고 오고, 그 다음에 끝에 이렇게 오도록 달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안감을 달아야 되니까 그냥 시침질로만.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여기를 분리를 했다면 면을 이제 앞과 뒤를, 안감의 앞과 뒤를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옆선을, 아니 앞에 앞단을 연결을 해주겠죠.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생략을 하려고 연결해서 그린 거였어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이제 조금 그거는 나중에 하시고 헷갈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안감을 그냥 다 분리를 해주세요. 처음에 그릴 때부터. 그게 편하실 거예요. 자, 안감에 어깨선 연결할게요.
네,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안감이 이제 지금 분리됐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는 앞판은 소매가 있었는데 소매를 연결을 해주고 칼라를 연결을 해줬잖아요. 그렇다면 안감은 소매가 없지만 진동둘레에 이제 시접을 처리해주면 되죠. 그래서 그 봉제 입문 영상을 이제 그대로만 해주시면은 모든 단계는 똑같아요. 조각을 맞추고 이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거 할 때만 조금 다르지 거의 몸판을 다 연결한 다음에 그러니까 판을 연결한 다음에 그 큰 조각들을 붙이고 하는 큰 틀은 다 똑같기 때문에 그 입문 봉제를 이제 보시면 된다고 이제 말씀드린 거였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안감에 진동을 박아줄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안감이 천이 얇고 미끌거리거든요. 그래서 혹시 미싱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손으로 이제 하시거나 아니면 겉감에 달면서 감침질로 하셔도 돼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살살 달래가면서 미싱을 해주셔도 되고, 저는 다 했었거든요. 미싱도 이 미싱 말고도 이제 다른 미싱으로. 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겉과 겉이 마주 봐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봉제를 해줄게요. 자, 뒤집으면 이제 이렇게 된 모습인데 여기 이제 펼쳐진 상태니까 이 뒷부분 여기서부터 요만큼을 박아주세요. 그래야 카라가 좀 자기 자리를 잘 찾거든요.
이 뒤에 한 2cm 정도? 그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만약에 이제 내가 라벨을 단다 그러면은 여기에 달겠죠. 요 부위에 이렇게 달면 되겠죠. 이렇게 박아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소매는 이제 겉감의 옆선과 안감의 옆선 이렇게 각각 달게요. 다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옆선 박고 옆선 박고 안감은 안감끼리 옆선을 박아주시면 돼요. 자, 지금 아래에 이만큼은 창구멍으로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양쪽에 밑단을 박음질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접을 정리하고 시접을 꺾어줄게요. 창구멍의 시접. 자, 지금 여기 창구멍을 통해서 다 뒤집을게요. 창구멍은 여기 가운데를 절개해서 안감을 거기로 창구멍을 하셔도 되고, 약간 좀 제일 안 보이는 곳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림질을 좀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안감의 그 다음 단계는 여기보다 겉감보다 안감이 좀 더 올라가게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제 아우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는 여기 절개를 한번 더 줬거든요. 이렇게 뒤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안감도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미사키도 맞을 것 같고 모모코도 맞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유노아한테 한번 입혀보니까 지금 여기 이제 주머니를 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주머니를 못 달았거든요. 근데 요 정도 이제 아우터에 같이 입히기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